샬롬!
샬롬! 2022년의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다가올 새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교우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목사님, 오늘 저와 목사님이 이렇게 인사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2022년을 분기별로 나누어 올 한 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순간들이 어떠했는지 함께 나누기 위함이죠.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빨리 가보아요.
네, 그러면 소망의 복음을 굳게 잡으라는 말씀으로 시작된 2022년 이 시간을 하나님과 우리 온 교회가 얼마나 행복한 동행을 이루었는지 저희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1분기에는 요한복음, 시편, 레위기를 통해 은밀하게 그러나 위대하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또 우리 교회를 사용해 가시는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제게도 여러분에게도 간절한 오직 소망의 복음을 굳게 하나님은 마침내 은밀하게 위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일하실 것입니다.
맞아요, 목사님. 그래서 은밀하면서도 또 위대하게 우리 교회의 소중한 지체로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원로, 목양, 시무장로님들, 남녀선교회장단 6개국 30개 부서장들이 하나님과 온 교회 공동체 앞에서 헌신을 결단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내년부터 목장으로 바뀔 우리 속장 교육 세미나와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일에 전심전력하는 교육국 교사들을 위한 교사 세미나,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용사를 세우는 중보기도 학교까지 은밀하지만 위대하게 이뤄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 2022년의 시작은 말씀과 기도였네요. 어쩐지 흔들림이 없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은 오직 묵상을 통한 말씀의 축과 꺼지지 않는 기도의 불 때문입니다.
2023년도 분명 그렇게 될 것이라 믿음으로 고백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따뜻한 햇살을 비추어 꽃이 만발했던 2분기로 가볼까요?
올해 사순절과 부활절은 매우 뜻깊은 절기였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은 40일간 말씀과 기도의 영상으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훈련을 시작하였고, 또 우리 온 교회는 전쟁으로 고통받는 우크라이나에 가장 필요한 것, 바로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말씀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성경 보내기 함께.
약 30만 권의 성경이 전해졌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사순절을 뜻깊게 보내면서 부활주일을 홈커밍데이로 맞이했었죠. 오직 감사와 기쁨만이 고백되는 시간이었네요.
그리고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교우들이 함께 모여 양화진 선교사 묘역을 다녀왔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고 어떤 희생과 헌신, 순교가 있었는지를 묵상하며 말씀 선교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절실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정의 달과 교회 사랑의 달이었던 5월에는 첫 온세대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우리 가정에 원메시지가 떨어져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시간이었는데요. 올해는 8월과 추수감사절에 온세대 예배를 드렸는데 내년에는 절기마다 함께 드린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너무 기다려지네요.
저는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청지기인 부모님과 교회 학교 선생님들을 격려하고 축복했던 시간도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늘 말씀 안에서 기르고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과 선생님들로 인하여 2023년은 더욱 우리 아이들이 세상의 빛으로 자라날 것을 기대합니다. 와, 여름이다!
와, 여름이다! 무더운 여름, 말씀과 믿음의 열정으로 더위를 이겨냈던 우리 교회.
바로 이 여름의 주인공은 단연 우리 교육국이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잠시 내려놔야 했던 교회 학교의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드디어 온전히 드리게 되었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귀한 율동과 말씀을 듣고 배우는 시간, 또 말씀을 적용해보는 활동 시간, 그리고 신나는 물놀이 시간까지 우리 어린 유아 유치부의 신나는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아동부의 성경학교까지 드려졌습니다. 다윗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는 귀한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였지요.
학생부 역시 시원한 춘천에서 시원한 수련회를 보냈습니다. 다양하고 재미있는 공동체 활동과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로 나아간 학생부 수련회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음 청년부 또한 춘천에서 그 이름처럼 말씀 속에 서로가 이어져가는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신데렐라가 12시 종이 땡 하고 울리면 집에 돌아가듯 이맘때쯤 우리 교회는 밤 9시 알람이 울리면 오순절 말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 기억하시나요? 모든 교우들이 말씀과 기도로 하나 되며 오직 기도로 왕의 눈치를 보며 하나님을 알아갔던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말씀 묵상하는 교회, 제자 양육하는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 17주간의 여정을 통과한 일대일 제자 양육, 양육자 과정 1기가 대망의 1회 졸업식을 치르기도 했었죠. 1기 졸업생 49명의 양육자들은 현재 주님께서 뜻하신 소중한 동반자를 만나 또 다른 주님의 제자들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제자 양육의 선순환을 통해 우리 공동체는 2023년 더욱 든든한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갈 것입니다. 집사님, 벌써 마지막 분기에 왔습니다.
목사님, 2022년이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 아쉬워지는데요.
맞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2022년 마지막 분기인 10월부터 12월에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안 나눌 수는 없겠죠. 마지막 보시죠.
함께 보시죠.
우유부단에 어디서부터 근거하는가?
우유부단한 다윗을 통해 우리의 영적 우유부단함을 보게 되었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춰 삶을 내어드린 다니엘, 해 아래 헛됨을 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해 위의 삶을 묵상하도록 인도하는 전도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이신 말씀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는 요한서신의 말씀까지.
우리 가정의 영적 우유부단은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이 기업이 주님 쓰시옵소서. 학생들 우리 공부하는 학교 왕의 눈치를 헤아리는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내 주장과 내 기도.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I see you.
어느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내 마음밭에 스페로마로 떨어져 자라기를 바라는 귀한 4분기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바로 이 말씀 위에 10월에는 우리 아빠들이 함께 모여 작은 체육대회를 열었는데요. 이름하여 아빠 어디가 체육대회. 물론 아빠가 가니까 엄마도 아이들도 함께 오는 체육대회였겠죠.
신천중학교 강당에서 3년 만에 함께 땀을 흘리며 어깨 동무하고 응원하며 기쁨을 나누고 즐겼던 체육대회. 2023년 10월 9일 한글날에는 전교인 체육대회로 열린다고 하니 이 기쁨의 기억들을 꼭 새겨두시고 내년에는 더 큰 기쁨의 체육대회가 될 수 있도록 일정 꼭 비워두세요.
이와 더불어 12월 4일에는 우리 교회를 더욱 귀하고도 깊은 말씀 묵상 공동체와 양육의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 48명의 집사님과 39명의 권사님을 세우는 임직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세워지신 집사님, 권사님 여러분, 함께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해보아요.
2022년 마지막은 청지기 헌신주일을 지나 12월 25일 성탄주일로 성탄 축하 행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교육국이 드리는 예수님의 오심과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 축하 행사. 성탄절의 주인공은 나도 산타도 선물도 아니고 파티나 축제도 아닌 예수님임을 다시 기억하며 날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귀한 성탄절 예배였습니다.
목사님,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너무 숨차요.
그건 아마 한 살을 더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자, 이제 우리 강남중앙교회에 주셨던 2022년이라는 이 시간, 365일 쉬지 않고 매일 주셨던 말씀과 묵상을 통해 주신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였던 은혜의 사건들과 추억들,
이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기억, 곧 자카를 하는 우리 모든 교우분들 되어서 2023년에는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강남중앙교회 교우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